자, 이 골프채도 있고.
말 나가도 상관이 없지?
뭐 상관 있나? 이거 답사인데. 여러분, 여기가 흉가 답사를 왔기 때문에, 뭐야.
청소기.
짐이 상이고 뭐고 막 왔다. 대박이네. 자, 우리가 들어갈 수는 없고,
공간이 없지?
아따, 거미줄이고 뭐고. 너무 길이 이리 험난해가지고 들어갈 수가 없어. 어머, 가족 사진 있다. 또 사진 있네. 이봐. 아, 나는 가는 데마다 이렇게 저렇게 사진이 있냐. 이건 뭔가. 이봐, 골프 치러 다니고, 야, 꽤 잘 살았다, 야. 샥. 응? 되게 좀 잘 살은 집안이네, 그지?
산에 돌아다니는 사람들이네.
산에도 산이지만 골프 치러 다녔네.
그건 주소 있어가 있지.
아, 본인 사진 있잖아요, 골프. 그리고 골프채도 있고.
이거 뭐야?
이봐, 여기 골프채가 많이 있어요, 여러분.
이거 뭐야?
뭐?
이거 뭐야?
뭐를?
이거 뭐야? 응? 사람 같아, 씨. 이거 뭐야?
저기 있네, 저거, 그거네.
그러니까. 인형이 뭐야? 어이씨. 어이.
야, 배찜이 이런 게 왜 다로 알지? TV도 여기 있고. 영감탱이가 뭐를 보고 놀래가지고, 의자를 보고 놀래갖고 저러고 있다. 이야. 참, 급도 뒤질나게 많아. 의자를 보고 놀랬습니다, 영감. 응? 드라이기 있다. 야, 우리 집에 드라이기 없는데. 골프를 치러 다니고, 막, 그랬네. 짐을, 이게 무슨 부도가 났나? 경매 붙었나?
사무실이네요.
아니야, 집이야, 오빠.
아, 사무실, 여기 책상이 있잖아. 책상이 쫙.
그러니까 책상도 있고 이불도 있고 여기 골프채도 가는 데마다 골프채가 있고, 냉장고, 침대도 있고 저기 보면. 근데 집을 이게 투기를 해가지고 뭐지 있잖아. 사진도 여기 나오고 있고 투기를 해갖고 뭐가 있잖아. 집이 경매로 넘어갔는 것 같기도 하고 사람은 죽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입구에 보면 골프채 여기도 있고 집은 되게 정원이 좋아요. 여기 이렇게 보면 저 비수 돌도 있고 정원이 이렇게 쫙 이 앞마당이 엄청 넓고 저 위에 저것도 달려있네. 이 종도 달려있고 이 집 자체가 이리 좋은데 집을 이렇게 짐을 다 덜어내고 여기 밑에다가 처박아 놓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골프 치러 다니신 분들이야. 그러니까 여기 여자분이 살은 것 같아요. 보니까 골프채도 있고 하는 거 보니까 이 집이 2층으로 들어가는 집인데 문이 열려 있어요. 굳이 들어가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 위에는. 그래서 사람은 죽은 장소는 아닌 것 같고 냉장고도 밖에 나와 있고 이게 여기 사시는 분이 뭐 부도가 났다든 아니 이제 저 빚이 졌다든 하고 짐을 싹 덜낸 것 같아요. 싹 덜내고 이사를 안 가니까 덜내고 지하에다가 처박아 놨는데 근데 뭐 굳이
공기 좋네.
안 들어가고 싶습니다. 이거 지하에다가 다 처박아 놨는 것 같아요.
공기 좋아.
야, 저 소나무가 멋지다 멋져. 야, 여러분들 이 종으로 땡을 하겠습니다. 안녕.